민수기 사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원로들은 가문별, 가족별로 고핫 자손을 등록시켰다. 서른 살에서 쉰 살까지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이들로서 회막 일을 맡을 수 있는 사람을 가족별로 등록시키니 이천칠백오십 명이었다. 이들이 바로 고핫 가족에서 등록된 모든 이들로서 회막에서 일할 사람이었다. 모세와 아론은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명하신 대로 그들을 등록시켰다. 게르손 자손 가운데서 가족별, 가문별로 등록된 이들은 서른 살에서 쉰 살까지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이들로서 회막 일을 맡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 가족과 가문을 따라 등록된 이들은 이천육백삼십 명이었다. 이들이 바로 게르손 자손 가족에서 등록된 모든 이들로서 회막에서 일할 사람이었다. 모세와 아론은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들을 등록시켰다. 므라리 자손 가족 가운데서 가족과 가문별로 등록된 이들은 서른 살에서 쉰 살까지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회막 일을 맡을 수 있는 사람들이었다. 가족별로 등록된 이들은 삼천이백 명이었다. 이들이 바로 므라리 자손 가족에서 등록된 사람들로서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명하신 대로 모세와 아론이 등록시킨 이들이었다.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원로들은 모든 레위 사람을 가문과 가족별로 등록시켰다. 그들은 모두 서른 살에서 쉰 살까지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이들로서 회막의 짐을 운반할 사람이었다. 등록된 사람은 모두 팔천오백팔십 명이었다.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말씀하신 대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할 일과 운반할 짐을 맡겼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들을 등록시킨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묵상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지파에 속한 각 가문별 인원을 계수하는 내용입니다. 레위지파 안에는 세 개의 가문이 있습니다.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우리는 앞서 레위지파 전체의 인원을 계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또 수를 세는 것인가? 앞에서는 레위지파 전체의 수를 헤아렸었습니다. 생후 일 개월 이상의 아기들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을 세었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레위지파를 특별한 의미로 부르셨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지금은 그 레위지파 안에서 실제로 일할 사람들, 성막을 관리하고 제사를 이끄는 일을 감당할 사람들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기준은 삼십 세 이상, 오십 세 이하에 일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헤아려 보니까 고핫 자손에서 이천칠백오십 명, 게르손 자손에서 이천육백삼십 명, 므라리 자손에서 삼천이백 명이 포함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팔천오백팔십 명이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명령하셔서 이들에게 각 사람이 해야 할 일들과 운반해야 할 짐을 배정해 주셨습니다. 이제 레위 지파의 임무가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의 가문별로 계수하는 장면에서 조금 주목해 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혹시 다른 지파의 수를 헤아릴 때와 차이점이 보이나요? 다른 지파들의 수를 헤아릴 때에는 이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의 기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의 수에서는 삼십 세 이상 오십 세 이하라는 좀 더 좁은 범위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까다로운 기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민수기 팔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면 이 연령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레위 사람에게는 다음과 같은 법이 적용된다. 스물다섯 살이 되는 남자는 회막에 들어와서 맡은 일을 하기 시작한다. 쉰 살부터는 회막 일을 하지 않는다. 다만 그들은 동료들이 회막에서 맡은 직무를 수행할 때에 그들을 도울 수는 있어도 그들이 직접 그 일을 맡아서 하지는 못한다. 너는 레위 사람이 이와 같은 직무를 수행하게 하여라. 레위 사람들은 스물다섯 살부터 일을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그 계수되는 인원에서는 삼십 세 이상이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조금 추측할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 일이 직접적으로 맡겨진 것은 아니었다. 쉽게 표현하자면 견습생인 것입니다. 그들은 서른 살이 되어서 직접 일을 배정받기 전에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훈련되어야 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성막을 관리하고 제사를 이끄는 것은 가벼운 일이 아니었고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레위 사람들의 직무에 다른 이들에게 주어진 것보다 더 까다로운 기준이 세워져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일의 특성을 생각해 봤을 때 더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를 두 가지 방향에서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지금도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는 성직자에 대한 적용으로, 또 다음으로는 이제는 제사장을 통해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배하는 우리에 대한 적용입니다. 먼저는 이 레위 지파의 직무와 같은 일을 성직자들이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에게는 조금 더 높은 기준이 적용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 더 넓게 적용을 한다면 각자에게 맡겨진 은사대로 교회에서 다른 이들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조금 더 높은 기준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냐는 질문이 아닙니다. 준비되었냐는 것입니다. 물론 실력도 필요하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긴 시간 동안 사역을 준비할 만큼 하나님의 일을 진지한 마음으로 대하는 자세일 것입니다. 다른 성도들을 앞에서 이끌고 이런저런 모양으로 섬기는 분들에게 더 높은 기준이 적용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이 더 본받을 만해야 하고 그들의 언행이 평안을 끼치는 모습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 닮았기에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 한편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요? 예배 때 맡은 순서가 없으면 준비하지 않고 그 자리에만 있으면 되는 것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준비된 예배와 그렇지 않은 예배는 차이가 납니다. 레위 사람들은 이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사람들이었고 제사를 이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올리는 예배였기에 그들은 더 준비되었어야만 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다른 중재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각자 레위 사람들과 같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자리에 나아가기 전 두려움과 떨림으로 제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예배 전에 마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우리의 차림새부터 시작하여 준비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형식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람 마음이란 게 형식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마음도 잡히지 않습니다. 누워서 기도할 수 있습니까? 꼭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언제 더욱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게 될까요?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우리의 몸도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레위지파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무를 다할 사람들을 헤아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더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만큼 레위 사람들이 감당해야 하는 일, 성막을 관리하고 제사를 이끄는 것은 긴 준비와 진지한 마음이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직자들을 비롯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섬김의 자리는 가벼워서는 안 됩니다. 책임감을 다해 준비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다른 이들 앞에 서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는 조금이라도 더 준비되어야 되고 조금이라도 더 본받을 만해야 하며 조금이라도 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자리에서 이 태도를 지켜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 그 자리에 준비된 예배로 나아갑시다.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되어야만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음에도 우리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향한 섬김과 예배의 자리에서 준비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레위지파의 직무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조금 더 높은 기준을 가지고 그들에게 기대하셨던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맡겨진 일에도 당연히 책임감을 가지고 준비하는 것이 마땅할 텐데, 주께서 맡겨주신 섬김의 자리에도 이런 모습을 보이게 하여 주십시오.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어떤 준비도 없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이 정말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드리는 참된 예배의 시간이 되도록 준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조금은 더 높은 기준으로 준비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